구독과 좋아요는 큰 도움이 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화이팅! 1988년, 그때 그 순간을 기억하시나요? 서울올림픽의 환호, 대한항공 폭파 사건의 충격, 5공 청문회의 긴장감. 대한민국 현대사를 바꾼 그 해의 순간을 돌아봅니다. 1988년 대한민국, 지금 확인하세요. 1988년, 대한민국은 역사상 가장 격동적인 변화를 맞이한 해였습니다. 서울올림픽 성공 개최로 세계적인 스포츠 강국으로 도약했으며, 노태우 대통령 취임으로 민주화 이후 첫 직선제 정권이 출범했습니다. 하지만 같은 해 대한항공 858편 폭파 사건으로 국민적 충격이 컸고, 5공 청문회 생중계를 통해 전두환 정권의 비리와 5.18 민주화운동 강경 진압의 진실이 밝혀졌습니다. 한편 미국 대선에서 조지 H.W. 부시 당선으로 한반도 외교 정세에도 큰 변화가 예상되었습니다. 이외에도 홍콩 느와르 영화 열풍, 인기 드라마 모래성, 주현미 신사동 그 사람 히트 등 사회 문화적으로도 많은 이슈가 있었습니다. 1988년을 대표하는 사건들을 다시 돌아봅니다.